여러분의 삶은 하우스, 집입니다. 사도행전 20장 32절, 지금 내가 여러분을 주와 및 그 은혜의 말씀에 부탁하노니 그 말씀이 여러분을 능히 든든히 세우사 거룩하게 하심을 입은 모든 자 가운데 기업이 있게 하시리라. 때때로 나는 내 삶의 재정적인 부분을 세우고 싶습니다. 혹은 나는 내 삶의 영적인 부분을 세우고 싶습니다. 라고 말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여러분이 삶에서 어떤 분야를 세우기 원하는지 상관없이 여러분에게 필요한 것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말씀이 우리의 삶을 세우도록 우리에게 주어진 유일한 재료입니다. 하나님 말씀은 여러분을 영적으로, 정신적으로, 재정적으로, 감정적으로, 생리적으로 세워줍니다. 오늘의 본문 구절을 다시 한번 읽어보십시오. 지금 내가 여러분을 주와 및 그 은혜의 말씀에 부탁하노니 그 말씀이 여러분을 능히 든든히 세우사 거룩하게 하심을 입은 모든 자 가운데 기업이 있게 하시리라 말씀합니다. 말씀에 따르면 여러분의 삶은 집을 짓는 것과 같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누구든지 그분의 말씀을 듣고 행하고 그에 따라 살아가는 사람은 자신의 집을 반석 위에 지은 사람과 같다고 분명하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분은 이렇게 말씀하셨죠. 마태복음 7장 25절입니다. 비가 내리고 창수가 나고 바람이 불어 그 집에 부딪히되 무너지지 아니하나니, 무너지지 아니하나니 이는 주추를 반석 위에 놓은 까닭이요. 그러나 말씀에 주의를 기울이지 않은 사람은 자신의 집을 모래 위에 지은 것과 같아서 삶의 폭풍우가 그 삶에 부딪혔을 때 집이 와라라 무너질 수밖에 없습니다. 마태복음 7장 27절은 그 무너짐이 심하더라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의 삶을 말씀 위에 세우십시오. 어떤 위기와 역경이 오든지 상관없습니다. 여러분의 삶은 무너지지 않고 훌륭한 건축물로 세워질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 안에 세워진다는 사실. 이 세상은 어떤 것도 말씀 위에 세워진 여러분의 집을 허물 수 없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오늘의 고백입니다. 오, 하나님의 말씀은 변화시키는 능력입니다. 내 삶은 말씀 위에 세워져 있으므로 나는 가장 혹독한 폭풍우 속에서도 영원히 강하게 우뚝 서 있음을 고백합니다. 말씀은 내 영의 담대함과 탁월함과 다스림을 불어넣습니다.
말씀은 내가 건강, 힘, 승리 안에 있게 하며 내 삶에서 전례 없는 발전, 평안, 번영을 경험하게 합니다. 그리스도 예수님의 이름으로 고백합니다. 아멘! 할렐루야!